어쩐 이제 세 번째 이제 의미가 어떤 거냐면 첫 번째 이제 녹취 나왔던 거는 이제 형수에게 욕하는 그 내용이죠.
네네. 그게 첫 번째.
정말 듣기에 민망할 정도로 욕설이 찢는다는 얘기도 있고 그런 내용이 녹취가 공개된 적이 있었고요.
예, 찢어버린다는, 예, 아. 예, 예.
두 번째는 위증교사.
아, 김진성 씨하고.
그러니까 그 김진성 씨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들었다 해주면 되지.
예.
그러니까 KBS하고 이제 성남시가 나한테 덮어 씌우기로 모의했다고 들었다 해주면 되지라고 했던 그 위증교사 녹취.
예.
그거를 본인이 처음에 짜집기 했다, 편집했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에서 풀 버전 다 틀었습니다.
아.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혹 때려다가 혹 붙이는 꼴이 났지요.
<laughs> 그러니까 녹취록 터질 때마다 진짜 이재명은 아마 경악을 하게 될 거예요, 정말.
네.
예.
맞습니다. 빼박 증거가 나왔다는 거죠, 그게.
네네.
또 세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오늘 이제 이 녹취인데요.
네.
이게 뭐냐? 위례 신도시 그 도시개발 사업할 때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때 이재명 그때 당시 성남시장입니다.
예.
성남시장이 주민들한테, 입주민들한테 공개적으로 마이크를 잡고 어떻게 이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호반건설 얘기를 본인이 합니다.
어허.
그렇죠. 그래서 이 사업을 진행할 때 땅을 사야 되는데 땅을 사려고 그러면 투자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원래 투자라는 곳이 빠집니다.
돈이 필요하죠.
미래에서 등등 해서 빠지니까 어떤 과정이 있었냐면은 호반건설을 꼬드깁니다.
네네.
호반건설을 꼬드겨서 지급 보증을 좀 해달라. 그러면은 이 위례 신도시 만들 때 호반건설을 참여시켜 주겠다라고 한,
아니 원래 그런 대형 공사하면 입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입찰 과정을 생략하고 내부에서 내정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입찰 쓰는 사람들이 다 들러야 돼버린 거죠.
경쟁을 해야 되는 건데.
굉장히 불공정한 거래를 만들어버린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위례 신도시 이루어졌거든요.
어허. 예.
근데 그 과정을 본인 스스로 주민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호반 신도시가, 호반 건설이 어떻게 위례 신도시에 참여했는지를 본인이 마이크를 잡고 주민들한테 설명했던 그 녹취록입니다.
어허.
예, 녹취가 도대체 어디 된 거냐라고 이제 굉장히 의문을 제기하는 모양이에요.
아.
근데 당연하겠죠. 당연히 거기에 있는 주민들의 본인 재산권 행사이기 때문에요.
예, 예.
거기서는요, 요즘에 다 녹음을 합니다.
아, 요즘 전화기.
하고요. 좀 비슷한 과정을 말씀드리면 이미 여러분 많이 알려져 있지만 대장동 사업 있지 않습니까?
예.
대장동 사업을 하기 위한 연습 게임이었다라는 게 위례 신도시예요.
오호.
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시행사, 이제 그 SPC죠. 특수목적 법인이죠.
예.
거기를 만드는데요. 그 대장동은 성남의 뜰입니다.
예.
근데 위례 신도시는요, 푸른 위례 프로젝트라고 저기가 이제 SPC가 됩니다.
오호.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산관리사, 자산관리사도 다릅니다. 자산관리사는 이제 대장동에서는요, 그 유명한 화천대유.
화천대유.
화천대유 실제 오너가 이재명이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허. 예.
그리고 김만배가 그걸 대신 관리했다. 그런 의혹을 받고 있는 사건이지요.
예.
사건이고요. 그 다음에 위례 신도시에서는요, 자산관리를 누가 했냐면 위례 자산관리, 좀 밑에 두 번째 보이죠?
네네.
거기서 이제 자산관리를 했었습니다.
저 AMC가 자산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화천대유에서는 화천대유뿐만 아니라 천화동인 1, 2, 3, 4, 5, 6, 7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공통점이 있는 게 뭐냐면요, 저 위례 신도시하고 대장동하고요, 참여한 사람이 매우 유사합니다.
그 여러분 이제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이 사람이 하면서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다 아시죠? <laughs>
예.
맞습니다. 아까 제가 연습 게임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
누가 들어가냐면 일단 유동규 씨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허.
예, 유동규 씨 들어가 있고 또 누가 들어가 있냐? 남욱 변호사 들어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정영학 변호사 회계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회계사. 예.
이렇게 세 명이 동일 인물이고요.
네.
이 똑같은 사업을 자기들끼리 일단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이게 실제로 먹히느냐 안 먹히느냐.
아, 되나 안 되나?
예, 되나 안 되나.
어허.
그래서 민과 관이 반반씩 해서 투자를 하고 수익의 상당 부분을 민간이 가져가는 거를 한번 테스트를 한 거예요.
어허.
그게 위례 신도시 사업이었던 겁니다.
예.
자, 근데 그 결과적으로 보면요, 위례 신도시하고 대장동하고 차이 난 게 딱 하나 정도라 볼 수 있습니다.
어.
하나가 뭐냐? 가져간 수익금이 차이가 납니다.
어.
뭐냐면은, 자, 위례 신도시 관련해서는요, 수익금 얼마 정도 가져가냐면은, 이제 SPC죠. 거기서 418억 정도를 가져갑니다.
418억을 먹을 수가 있었고요.
418억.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예, 먹은 거죠. 자기들이 참여한 사람들.
예.
그러니까 유동규하고 남욱 이제 그 정영학.
아, 유동규는 이제 성남도시개발공사니까 남욱, 정영학 그 회계사 그리고 정창재 씨인가 하는 그 세 명.
아, 그렇죠. 그 정재창.
정재창 씨. 예, 예, 예.
하도 등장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혼란스럽지만 그때는 이제 위례 신도시 정재창 씨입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남욱과 정영학 씨가 이제 공동으로 다 참여했었고요. 예, 그렇게 가져왔었고요. 대장동 사업에서는 얼마 수익이 났냐면 약 4천억에서 5천억 가까이 수익이 났습니다.
더 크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6천억 얘기도 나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때 이제 저기 대표적으로 나와 있는 이제 자산관리사죠. 화천대유가 그 중에 1,000억을 가져가게 돼 있었다. 이제 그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 여러분 잘 알렸지만 천화동인 4호가 바로 남욱 변호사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5호가 이제 정영학 회계사였고 이분들이 또 수백억씩 또 가져간 사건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위례 신도시 사건은 대장동으로 가기 위한 연습이었었고요.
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이었고 구조가 똑같았다. 민간이 반반으로 갔었었고요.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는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시행업자를 이제 선정을 했었고 또 그리고 하나 또 있습니다. 대장동 같은 경우는요. 그 부지 있지 않습니까? 5개 블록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거를 수의계약으로 가져갑니다.
어허.
그게 다른 업체는요 거의 180대 1이어가지고 경쟁을 했었거든요.
어.
그런데 화천대유는요 5개를 그냥 본인이 골라서 5개를 그냥 수의계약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경쟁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입찰 단가나 그런 거를 낮게 써야지만 당첨이 되니까 자기 이익을 포기해야 되는데 수의 계약하면은 얼마든지 이익을 몰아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가져왔고요. 또 하나가 공통점이 뭐냐면은 공모 마감 하루 전에 사업자가 선정이 됐습니다. 선정됐다.
짠 거예요, 짠 거.
그렇죠.
예, 예.
짠 거죠. 예, 짜고 치는 고스톱만큼 신거 있습니까?
<laughs> 예.
거기 참여하면 무조건 100점 100패입니다.
그러니까 그 참여한 사람들 사실 이게 누구 돈이라고 생각하면 되냐면요.
그렇죠. 네.
거기 아파트 사신 분들 돈이에요.
그렇죠.
아파트 사신 분들 혹은 성남시에 세금 내는 분들이 얻어야 될 이익을 이 사람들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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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가지고 다 자기네 주머니에 넣은 겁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되고 아까 민간 사업자의 막대한 수익, 이거는 이제 뭐 우리가 일반인이 보기에는 물론 큰 수익이죠.
네네.
400억 넘는 거니까. 하지만은 대장동은 더 큰 5천억 넘는 수익이 가져왔었다.
그러니까 연습에서 400억, 그리고 본 게임에서는 4천억.
그렇죠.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야. 예.
자, 이 과정을 이제 아까 녹취가 나왔던 거는 뭐냐면 이재명 대표가 2016년 성남시장 시절이었죠. 2016년 10월 19일 날 호반건설 이제 위례 신도시에 있는 호반 베르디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아파트 브랜드 이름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들어간 입주민들에게 공개적으로 호반건설을 내가 어떻게 유치해왔다 이런 과정을 설명한 녹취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재판부에서 공개가 되면 판사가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아, 이재명이 직접 위례 신도시 설계 사기칠 때 들어갔을 때 참여를 했겠구나. 공범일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러니까 이 지금 판사가 김동현 판사가요.
네네.
위례 신도시뿐만 아니라 대장동도 다 지금 맡고 있는 판사거든요. 원래는 대장동을 지금 맡고 있는 판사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위례 신도시 이 모든 증언들을 다 들어보고 그리고 거기다 녹취록까지 다 들어봤으니 자연스럽게 대장동은 너무 똑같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냥 빼박이구나 이렇게 결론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판박이죠. 맞습니다.
예.